멀리서 빈다. 나태주. 어딘가 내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꽃처럼 웃고 있는 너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눈부신 아침이 되고, 어딘가 네가 모르는 곳에 보이지 않는 풀잎처럼 숨쉬고 있는 나 한 사람으로 하여 세상은 다시 한번 고요한 저녁이 온다. 가을이다. 부디 아프지 마라. 퇴근. 권순철. 차디찬 빌딩 숲을 터덜터덜 거닌다. 달빛 한 점 집어먹고 하루를 보낸다. 시들한 무청처럼 볼품없는 나지만 힘겨움 참아냈던 내 가슴에게 위로를, 쉼없이 다름박질한 내 젊음에게 찬사를.